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적 실수 방지 기술 내용 말씀드리고 있죠. 예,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감성 인간공학. 처음에 인간공학이란 해가지고 말씀드렸고, 이제 감성을 앞에 붙였습니다. 인간공학의 감성이 이제 앞에 나오게 됐죠. 그래서 감성 인간공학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내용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제 인간공학개론 김홍재 박사님 저서를 가지고, 도서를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예, 감성공학의 개요나 구도를 보시면 감성공학 단어가 처음엔 1986년에 일본의 마츠다 자동차 야마모토 회장이 자동차 개발 과정에 처음 사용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가마치 교수는 1988년부터 자신의 이미지 기술이라 부르며 연구해온 내용을 감성공학이라는 용어로 사용했고요. 감성공학의 정의, 여러분, 나가마치 교수는 인간이 제품에 대해 가지고 있는 욕구로서 이미지나 느낌을 물리적인 디자인 요소로 해석하여 이를 제품의 디자인에 반영시키는 기술이다. 해서 감성적인 면을 기술로 이제 기술화시키는, 현재화시키는, 이제 그렇게 가시화시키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입력이 이제 제품이라든가 컨텐츠, 서비스, 환경 요인이 입력이 되고요. 이게 감성 블랙박스, 안, 이, 비, 설, 신, 지정의잖아요. 그 보통 우리가 안, 이, 인간의 오감, 다섯 가지 감각이 오감 있잖아요. 오감. 오감 보면 안, 이, 비, 설, 신이 있잖아요. 오감요. 예, 1, 2, 3, 4, 5가 있고, 그 다음에 지정의는 어떤 우리 요거는 이제 감각이고 육체적인 거고 어떤 정신적인 면에 지정의가 이제 1, 2, 3가 이렇게 돼 있는데 오감이 요겁니다. 오감 요겁니다. 보시면 안은 눈이죠. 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혀로 맛을 보고 몸 전체죠. 몸 전체 이렇게 해서 안, 이, 비, 설, 신이 이제 오감인데 이걸 통해서 이제 어떤 제품이나 콘텐츠 이런 것들이 오감을 통해서 근데 감성적인 걸 통해서 출력이 나오면 쾌적감, 피로, 경감, 사용 용이성 이렇게 이제 피드백이 여기 있고요. 이런 관계로 지금 입력, 과정, 출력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여기 감성공학의 개요나 구도를 나타낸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조금 글자가 좀 작은데요. 예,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제품에 대한 이미지, 느낀 감성, 결국 인체의 감각기관에 의하여 감지된 외부 자극에 대하여 인체가 느끼는 복합감정, 그리고 복합감정의 예는 보면 예쁘다. 예쁘다라는 복합감정은 결국 작다, 모서리가 둥글다, 빨간색이라고 하는 1차적인 느낌들이 종합되어 두뇌에서 판단된 결과에 만들어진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있고요. 디자인 요소들의 규격을 결정하기 위한 감성 요인들은 일반적으로 형용어에 표시하죠. 형용어에 표시하게 되는데, 예, 형용어의 종류는 크다, 작다, 둥글다, 빨갛다, 예쁘다 이런 게 다 형용사잖아요. 예, 형용어로 됐고, 이 제품의 디자인과 관련된 형용어로 선정되고 형용어들의 semantic differential 해가지고 의미 차이를 스케일을 만들어요. 이걸 이제 형용사를 결국 이제 가시화시키는 거죠. 예. 작성 요인 분석하여 형용어들의 순위 결정하는 그 디자인 요소들, 색, 스타일, 크기 등을 선정하고요. 그 정량화된 SD 스케일에 대한 다변량 분석들의 조합, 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감성이나 이미지를 표현하는 이런 것들이 감성공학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성공학 형상화 단계 보시면 나가마츠 등의 연구는 외형적 디자인, 감각 감성 중심이고, 그러나 소비자들의 제품에 대한 욕구 이미지는 제품의 외형 외에 제품의 성능과 사용의 편리성에도 많은 비중을 둔다는 거죠. 그래서 감성적 인터페이스는 생리, 형태적, 지적 인터페이스의 수준을 포괄하는 쾌적성 수준을 동반한다. 이렇게 해요. 쾌적성 수준, 쾌적까지 간다. 그런 얘기인데, 요건 좀 복잡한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인터페이스의 세 가지 수준 해가지고 제일 안쪽에 제일 낮은 게 생리 형태적 인터페이스입니다. 생리 형태적이. 이게 좀 더 발전되면 지적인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감성적 이게 있습니다. 감성은 밖에 지적보다 더 바깥쪽에 있습니다. 생리 형태는 뭡니까? 인간의 생리 형태는 보인다, 잡는다. 단순하게 인간의 특성에서 보시면 쾌적성 수준을 보면 필요 조건 수준입니다. 쾌적화를 위한 최저 조건이 생리 형태적 인터페이스고요. 지적 인터페이스는 뭐냐면 인간의 인지 특성, 안다는 뜻입니다. 안다. 그리고 쾌적성 수준에서는 안락한 수준까지, 안락한 수준으로 쾌적성을 이제 수준을 잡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확대돼가지고 가장 높은 고차원 감성적 인터페이스까지 가면 인간의 감정 특성, 즐겁다. 즐거워지는 거죠. 이 환희 수준까지 간다. 환희. <laughs> 환희까지 간다는 거죠. 이게 감성적인 수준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사용할 때 단지 그 기능이 유지 발휘만으로 만족한 생리 형태적 인터페이스에 그치지 않고 지적을 넘어서 감성적으로 환희를 느낄 수 있을 때까지 개발 발전시키는 것이 감성공학이라 할 수 있다. 이제 감성공학의 개념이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